이게 정화는 키우는 게 아니다. 활용하는 거다. 그걸 알아야 돼. 병화와 정화는 확실히 틀려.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이 병화라는 것은, 자, 을목과 병화와 무토는 무슨 운동을 하죠? 인오술 운동을 하잖아. 그 인오술 운동이라는 것은 그저 펼친다는 거야. 펼쳐나간다. 키우고 키우고 펼친다. 이렇게 볼 수 있거든요. 근데 정화하고 기토하고 경금은 이 사람은 사유축 운동을 해요. 그죠? 사유축은 금이잖아. 가치 창조죠. 돈 되는 일을 한다 그 말이야. 그게 굉장히 실용적이겠지. 실용적. 실질적인 거. 그래서 사람이 좋다 나쁘다를 따지지 않아. 정화는. 조금 인색할 수도 있어. 병화는 사람을 이렇게 잘 대하잖아. 인간적으로. 근데 이거는 그와는 상관이 없어. 네가 돈이 많냐? 응? 어디 대학을 나오고 지금 어디 기업에 다니고 있냐? 그것을 먼저 봐요. 이 정화의 기운이라는 것은. 그거 역시도 사주의 전반적으로 어떻게 구성이 됐느냐에 따라서 또 달라질 수 있겠죠. 정화라도 인묘진으로 잔뜩 있으면 그거는 이제 말 그대로 인문 쪽으로 가는 거지. 마음도 여리고. 그런데 이 정화가 사유축으로 가고, 그리고 천간에 임수나 경금, 신금 이렇게 있을 때는 실리적이고 굉장히 냉정하고 계산적이란 얘기예요. 그게 다른 점이야. 그게 이제 실제로 오미월부터 시작점이 되겠다. 왜? 아까 갑목이 오에서 어떻게 한다고? 죽잖아. 자, 신유월을 보면 이 신금은 무임경, 그리고 경신. 여기에 중심은 경금이죠. 경금. 그래서 여기에 계절을 딱 장악하고 있고 있는 그 기운이 당령, 경금이 되겠다. 경금이 하는 역할은 분별하는 거잖아. 그리고 될 거 안 될 거, 낙과 떨어뜨릴 과일은 떨어뜨리고 살놈은 또 살리고 상품 가치가 되는 것만 하는 거잖아. 추수하는 그런 기운이기 때문에 우리 가을을 뭐라고 해요? 숙살이라고 얘기하죠. 숙살. 숙살지기.
이렇게 될 때는 이 경금이라는 것은 굉장히 건조한 거거든요. 인정사정 안 봐줘요. 정에 놀아나지는 않는다 그 말이에요. 그렇게 해줘야 이 경금을 나중에 어떻게 신금을 만들어야 되잖아. 씨종자를 만들어서 다음 년에 씨앗으로 딱 이렇게 가치를 매기려고 하다 보니까 쓸데없는 것은 어떻게 갈아치워야지. 죽일 거 확실히 죽여야 돼. 그래서 냉정한 거야. 냉정. 그래서 여기에 우리가 개인적으로 이제 우리가 열심히 키워나가야 될 게 이제 임수죠, 그죠? 임수고 이 경금, 금생수라는 거잖아. 금생수. 그리고 이 신금이 임수에는 어떻게 돼요? 또 장생이 되잖아. 금생수 하면서. 이 신금이 또 임수를 또 만들어주는 역할을 해주죠. 그래서 여기 신유에는 경금을 어쨌든 잘 활용해야 되고, 그 다음에 있는 임수. 임수라는 것은 나중에 보면 이게 시장이거든. 대회란 말이야, 대회. 아니야, 아니야. 밖으로 내가 상품이 있으면 나의 상품을 드러내줘야 되는 거거든. 내가 바로 상품이 돼가지고 이 상품성을 밖으로 이제 드러내줘야 된다는 거, 어필해야 된다는 그런 것도 함께 있어요. 이 신유월에. 정화가 되면 이거는 재련이 되겠죠. 만약에 병화가 있으면, 신유월에 정화가 있고 병화가 있고 경금이 있으면 이거는 재련이잖아요. 이거는 단련이야. 그래서 화극금, 둘 다 화극금이잖아. 이거는 훈련이에요. 연습이야. 반복적인 연습, 훈련, 고통. 왜냐하면 이 뜨거운 열이 이 경금을 찢어야 되거든. 녹여야 돼. 그렇게 해서 어떻게? 우리가 철강회사 가면 이따만한 뜨거운 거 있잖아. 거기다가 쏙 집어넣으면 다 녹아버리잖아, 뜨거운 게. 용광로, 그죠? 용광로죠. 그렇게 해서 이게 신금을 만들어야 돼. 그러니까 화극금 한다는 게 쉬운 건 아니야. 살면 살아나가면서 끊임없이 이렇게 훈련하고 반복하고 재련할 수 있도록 내 스스로 계속 단련을 해줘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되겠다. 그거예요. 자, 그리고 유술.
그러면 여기는 이제 추분이 지난 거잖아. 추분. 그죠? 추분이 지나서 이제 할로 오는 그런 기운이잖아요. 이 술이라면. 이때 이게 유금이 있는 거는 뭐냐면 경신이겠죠? 그리고 여기는 신정무. 그러면 6월 달부터는 추분이 다 지난 6월 달부터는 뭘 쓴다고? 신금을 써야 돼. 그리고 또 써야 될 게 정화죠, 정화. 술 중에 정화가 있잖아. 차가운 땅을 어떻게 해야 돼? 이 안에 이 신금이 지금 저장되어 있는 거거든. 씨종자가 저장되어 있어. 다 저장하는 곳이야, 이 땅에. 그러려면 불씨가 있어야 돼. 열이 있어야만 썩질 않고 있잖아. 이 신금을 더 보호하고 단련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거죠. 그죠? 근데 이제 이 정화하고 신금은 아까 이미 경금이 정화를 만나갖고 신금이 나온 건데 다시 한번 신금이 나왔잖아.
재래를 했는데
그래서 여기는 항상 재라는 말이 들어가.
다시
다시. 그러니까 만약에 정화가 있고 신금이 있고 뭐 인성이 있다. 그러면 재교육이에요. 애들 왜 재수생 있지?
네네.
이런 애들을 가르치는 선생이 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이미 물건이 나온 것을 다시 제품으로 어떻게 리폼을 해가지고
리사이클링.
금생수 할 수 있는 그 기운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유술월에는 만약에 여기가 경금이 있다. 여기에 갑목이 만약에 나와 있어요. 유술월의 갑목은 나오면 안 되는 거거든. 왜냐하면 가을에는 이미 열매가 다 달려있는데 이제 조그마한 싹이 나는 거는 마땅치 않은 거거든. 그죠? 갑을목이 있다는 거는 마땅치는 않은 거지. 그러면 만약에 갑목이 있다. 이럴 때는 이렇게 갑경충을 해주는 거죠. 이걸 우리가 벽갑이라고 얘기해요. 벽갑. 이거는 갑목을 쪼갠다는 거거든. 그래, 이럴 때는 이 갑목이 뭐가 되냐면 목은 목인데 사목이 되는 거야. 죽은 나무. 그게 언제부터냐면 5월부터. 5월부터는 천간에 뭐야?
5월부터는 갑목이
경금이 천간에 있으면, 갑목이 있으면, 천간에 갑목이 있으면 이거는 이미 죽은 거거든요. 그러면 경금이 있어서 벽갑을 해줘야 된다고.
쪼개서 사용을 쪼시개 장작.
쪼개서 사용을 해야 돼. 여러 파트로 이제 활용을 하는 그런 역할을 하는 거죠. 이게 이제 6월에 갑목이 있다.
5월부터.
정화가 있다. 여기 지금 오시는 학생 중에 한 사람이 정화일간인데 갑목과 경금이 있어. 이 사람은 이렇게 되면 기계를 굉장히 잘 다뤄요. 파트별로 분야별로 잘 다루는 역할이 있어. 특히 이제 기계니까 컴퓨터죠, 지금은. 이런 쪽에 남다른 재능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지. 이론적으로도 디자인이면 디자인이 목이니까, 그죠? 그리고 우리가 뭐 그림을 그린다든가 컴퓨터로 그림을 그리기도 하는 거 있잖아. 그런 분야, 디지털 분야에 좀 탁월한 끼가 있다는 거지. 그래서 우리가 이제 갑목이 있을 때는 이 5월부터는 무조건 벽갑을 해야 된다. 쪼개서 내 분야에 활용을 하는 그런 쪽으로 나가야 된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그 다음 해자, 해자월. 자, 해자월에는 무, 갑, 임, 그리고 임계. 이때는 여기 임수가 이제 딱 당령을 해요. 해자월에는 임수가 딱 중심이 되는 거지. 임수는 뭐예요? 이거는 외부로 향하는 거야. 예를 들면 경금이나 이렇게 신금이 있을 때 내 제품이 있는 거잖아. 나의 기술력이 있고 요거를 상품을 어떻게 판매를 해야지. 판매. 그리고 다른 말로 영업도 돼요. 그래서 임수가 있는 사람들이 해외로 잘 나가는 거야. 해외로 도는 게 임수가 많죠. 계수는 그만큼 영역이 그렇게 넓진 않아. 근데 임수는 멀리 간다. 좀 멀리 보고 멀리 가는 기운이 임수거든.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시장성이라고도 볼 수 있어요. 시장. 이제 당력으로 임수를 썼으니까 이 안에 내가 또 용도 있게 쓸 게 갑목이 있네요. 갑목은 그럼 이건 뭐야? 앞으로 쓸 거잖아. 앞으로.
네, 네.
미래.
미래 계획이라고도 볼 수 있는 거지. 그리고 시장으로 가서 이것을 활용을 하는 거야. 갑목으로. 그러니까 해자월에 임수도 있고 갑목이 있다. 그러면 유능한 사람이 되는 거죠. 시장은 있는데 그걸 제대로 활용을 못하면 안 되잖아요. 그죠? 이렇게 갑경을 하면 일단 이거는 아까 앞서 나가는 것도 있지만 이게 뭐예요? 갑경충에서 을목으로 활용하는 게 되잖아 또. 그래서 겨울에는 뭐냐면 이때는 무토가 있어야 되겠죠. 무토가 있어야 토극수에서 제대로 쓰임을 할 수가 있겠지. 그죠? 기토가 있으면 마치 갑경충하고 비슷하다고 볼 수 있는데 이거는 여러 물길을 내는 거야. 물길을. 원래 토극수로 제대로 이제 수를 방어해 준다든가 안 그러면 자기가 댐을 만들어서 이런 것들을 활용하는 건데 그게 없으면 이 기토라도 이걸 써먹어야지. 그러면 용도 변경이 되겠죠. 무토하고는 다른 개인적인 어떤 용도 변경이 되겠지. 그 능력을 개인적으로 여러 갈래 물길을 내서 그 중에 나의 길을 찾아갈 수가 있다 그 말이죠. 그래서 이 기토는 토극수하기가 쉽지 않아. 그래서 우리가 기토 탁임이다 라고 얘기하잖아. 잘못하면 흙탕물이 될 수 있거든. 일단은 겨울에는 무토가 이걸 써야 되는데 기토가 쓰는 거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자기 능력을 개발하는 쪽으로 나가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그걸로 정화를 쓴다면 너무 잘 쓸 수 있는 거지. 더 화력을 있잖아. 더 내주는 역할을 해주거든. 정화가 있을 때 갑경이 있으면 갑경충 쪼개버리니까 정화의 활력이 살아나는 거거든. 그러면 정화가 제대로 기술이라든가 과학이라든가 자기 실력을 더 열심히 잘 쓸 수가 있죠. 어디 가더라도. 그래서 천간에 정화, 경금, 갑목이 있으면 굉장히 똑똑한 사람이야. 사회적으로도 쓰임이 되는 사람이고. 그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이 갑목은 원래 계수에서 나온 거잖아. 이게 기본적인 학습이 있잖아. 그런 이론, 실력 이런 것들을 좀 갑목이 갖추고 있다. 이렇게도 볼 수 있는 거죠. 그러면 분야별로 좀 더 정밀하게 들어가가 세분화돼서 어떤 일도 잘할 수가 있는 그런 부분이 있다 볼 수 있는 거지. 그러니까 이 정화하고 경금만 있는 거하고 또 갑목이 있는 거하고는 또 다른 점이에요. 이게 팔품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아까 그 당령에 대해서 얘기했잖아.
각각 계절마다 아까 이제 복습을 해보면 자축월령에는 뭐가 있었죠? 계수죠. 그리고 임묘월에는 갑목이죠. 임묘월에는 갑목을 쓴다. 그리고 묘진월에는
요즘에는 을목을 쓴다.
이때는 을목을 쓴다. 그죠? 이때는 이제 춘분을 절기로 쓰는 거죠. 그죠? 그 다음에 4, 5 이때는 병화를 쓴다.
병화를 쓴다.
그죠? 4, 5월에는 병화를 쓴다. 그리고 오미는 오미월에는 정화를 쓴다.
정화를 쓴다.
그 다음에 이제
신유월에는 경금을 쓴다.
신유월에는 경금을 쓴다. 그 다음에 유술월에는
유월에는
신금을 쓴다.
신금을 쓴다.
그러니까 6월에 신금이 떴다. 내가 바로 상품이야. 내가 바로 상품이 되는 거지.
그 간여지동으로 그러면
간여지동도 마찬가지고 월지에 나든 월지에서 올라온 신금이든 내 자신이 뭐야 상품에 대해서 행동해야 돼. 몸매부터 시작해가지고 실력을 외모라도 갖추면 남들이 나를 인정해줘. 벌써 가을에는 걷어들일 게 다 걷어들이는 시점이잖아. 내가 조금만 어떻게 행위라고 행동을 하나에 따라서 재물이 굴러 들어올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이제 해자.
임수를 쓴다.
해자월에는 임수를 쓴다. 그럼 이게 전부 몇 개냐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그래서 그거를 예, 팔품이라고 그 당령이다. 그 계절을 장악하는 기운이다. 써먹는 기운이다. 이거를 무시해서는 안 된다 그 말이에요. 자축월에 천간에 계수가 없어도 자축월에는 아, 이 계수를 쓰는구나. 이게 지금 관여되는구나. 임수가 아니라 계수를 쓰는구나. 그렇게 이제 알고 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이것도 또 하지가 되겠지, 그지? 하지 전과 후의 또 기운이 각기 다른 거야. 이 계절이. 그러니까 동지 전까지는 이 해자의 기운을 쓰고 임수를, 동지 이후에는 이 자축의 기운을 또 쓰는 거예요. 자축.